네, x는 마이너스 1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돼 있죠. x가 마이너스 1이 아니라는 것은 분모가 0 아니다 이 소리인 거야. 분모가 0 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 통분을 한번 해봅시다. 자, x 더하기 1의 자, 4제곱으로 자, 통분을 하게 됐을 시에 자, a1에는 얼마가 곱해진 거야? x 더하기 1의 세제곱이 곱해진 거고 a2에는 x 더하기 1의 제곱, 자, a3한테는 x 더하기 1. 자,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분모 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자, 이거는 자, 분자끼리 이렇게 항등식으로 가겠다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이 i 같은 경우에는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되어 있는 거거든. 자, 0x제곱, 0x, 자, 더하기 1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근데 오른쪽 식은 자, 뭐에 대하여 내림차순 되어 있느냐? x 더하기 1에 대하여 내림차순 되어 있는 겁니다. a1에 자, x 더하기 1의 세제곱, 자, a2에 자, x 더하기 1의 제곱, 자, a3에 x 더하기 1, 자, a4죠. 다시 보세요. 자, 요거는 지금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자, 그럼 이거는 x 더하기 1에 대하여 내림차순 했을 때 그때 a1, a2, a3, a4 찾는 방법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돼. 조리째법을 이용해서 찾았죠. 자, 1, 0, 0, 1 해가지고 자, 여기 뭐가 왔었냐면 자, 마이너스 자, 1이 왔고 차례대로 해서 우리가 A1, A2 구해줬었거든요. 근데 너무 이게 오래전이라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1학기 부분이잖아요. 자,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자, 이거를 자, x 더하기 1로 한번 묶어봐봐. 자, 그러면 A1에 자, x 더하기 1의 제곱, 자, A2에 자, x 더하기 1, 자, A3, 자, 그리고 A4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식을 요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라는 거지. 그럼 이 녀석으로 1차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 찾는 방법이 뭐였니? 얘가 0 되는 요 값을 적어주시고 조리째법 썼었잖아. 자, 그럼 그대로 내려오고 자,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자, 그리고 자, 곱하고 자, 더하고 해서 자, 요게 나머지가 됐었죠. 그럼 요 아이가 이제 A4다 이 소린 거지. 그죠? 그대로 내려왔고 자, 더하고 그죠? 네. 자, 그럼 요게 뭐가 되느냐? 다시 얘가 되는 거야. 자, 요 녀석이 그죠? 자, 상수 1차, 2차의 계수인데 요렇게 된다. 얘가 몫이죠, 몫. 자, 그러면 요 중괄호 안에 있는 요 녀석을 또다시 자, x 더하기 1로 묶어보면은 자, a1에 x 더하기 1, 자, a2, 자, 그리고 나머지가 a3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한 번 더 조리째법 가시면 돼. 다시 뭐라고? 자, 요 식이 지금 누구라고? 얘란 말이야. 자, 이 식을 x 더하기 1로 다시 나누는 거야. 자, 그러면 그때 나머지를 또 찾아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그대로 내려오고, 자, 곱하고, 자, 더하고, 자, 곱하고, 자, 더하고. 자, 요 녀석이 뭐였니? A3이었잖아.
자, 그럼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가. 자, 그럼 마이너스 1. 자, 그대로 내려오고, 자, 곱하고, 자, 더하고. 자, 그럼 이게 뭐다? 이게 A2였고 얘가 A1이었다라는 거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A1, A2, A3, A4를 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찾았습니다. 자, A1하고 A3, A1하고 자, A3을 더하라라고 했거든. 그 정답은 뭐예요? 4가 정답이죠?